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전방 팔백 미터 앞 경부고속도로입니다. 통행요금은 이천오백.
아, 아, 드, 들려? 들, 아이씨, 들리겠지 뭐. 씨. 안녕. 내 말이 들린다면 너도 나와 같은 상황이라는 건데, 우리는 어느 순간부터 이 고속도로에 갇혀버린 거야. 내가 누구냐고? 음... 그냥 너보다 먼저 이곳에 온 한 사람 정도로 생각해. 일단은 이 고속도로는 너가 알던 기존의 고속도로가 아니야. 그리고 이 고속도로에 있는 것만으로도 너의 생명이 위협이 된다는 것도 잊지 마. 그러니 너의 안전한 주행을 위한 몇 가지 안전수칙들을 알려줄 거야. 그냥 편하게 라디오 듣는다 생각하고 들으면 돼. 이 수칙을 숙지하는 것만으로도 너의 생명은 어느 정도 보장될 거야. 확실하지는 않지만. 아까도 말했지만 여기는 너가 알고 있던 기존의 고속도로가 아니야. 여기는 음... 뭐랄까, 말로 설명하려고 하니까 좀 어렵네. 그냥 쉽게 설명하면 우리가 기존에 사는 세상과는 절대로 만날 수 없는 세상이야. 마치 달과 태양처럼. 이렇게만 알아둬. 자세한 내용은 나중에 자연스럽게 알게 될 거야. 계속 말했지만 이곳은 우리가 알던 곳과 전혀 다른 곳이야. 그러니 절대로 아는 척을 하면 안 돼. 너가 아무리 아는 척을 잘해도 그들은 너의 거짓말을 다 알게 될 거고, 그 말은 즉 게임 오버란 소리야. 이 세상은 이십사 시간 내내 밤처럼 어두울 거야. 나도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시간이 멈춘 건 아니고 무언가가 태양을 가려버린 것 같아. 아, 맞다. 아주 간혹 하늘이 붉을 때가 있거든. 그럴 때는 유난히 이 세상에서 사는 자들이 흉폭해지니까 최대한 숨어있어. 내 경험상 이 세계에서의 고속도로를 빠져나가는 것은 아직까지는 불가능해. 그러니 너도 이 고속도로를 빠져나갈 어리석은 짓은 하지마. 이미 내가 할 건 다 해봤는데 탈출은커녕 더 나빠지기만 했거든. 여기에도 휴게소가 있어. 신기하지? 졸리거나 배고프거나 차에 기름이 다 떨어지면 휴게소 들렸다 가는 것도 좋은 선택이야. 다만 적암 휴게소, 영안 휴게소, 석용 휴게소는 절대 가지마. 그 외의 휴게소는 가도 되는데 절대로 위에 말해줬던 휴게소는 가지마. 휴게소에 들어가기 전 무조건 나약한 나는 너희들을 못 이겨 를 세 번 연속으로 외쳐. 그들을 위한 최소한의 배려이자 존중이야.
휴게소에서 사용되는 화폐는 너의 신체 일부야. 그냥 머리카락이나 손톱, 발톱, 살점 같은 거 주면 교환해주더라고. 무턱대고 돈을 낸다거나 돈이 없어서 외상한다는 둥 이상한 소리나 하지 말고. 그들도 자신이 파는 물건을 아무 대가 없이 들고 가는 걸 매우 싫어해. 그리고 그들 눈에는 우리 신체가 돈이기 때문에 멀쩡한 사지육신을 가지고 있는데 돈이 없다고 한다면 뒷일은 상상에 맡길게. 이 세계 운전자들이랑은 절대로 눈을 마주치면 안 돼. 내가 실수로 한번 본 적이 있거든. 진짜 불쾌한 골짜기랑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그 느낌이... 아... 여튼 절대로 운전하는 놈들이랑 눈 마주치지 마. 운전 중 흡연, 음주, 핸드폰 사용 등 차 안에서 하면 안 되는 행동들은 다 하지 마. 너의 그러한 행동들은 이 고속도로를 만든 이에게 큰 무례함이자 신뢰야. 그러니 절대로 차 안에서 하면 안 될 행동들은 하지 마. 이 도로에서는 절대로 동물 소리를 내면 안 돼. 예를 들어 개 짖는 소리라던가 닭 우는 소리 같은 거. 이러한 소리를 내는 것만으로도 그들은 주변에 자신들의 식량이 있을 거라고 생각할 거고, 곧이어 그들은 소리의 근원지를 찾으러 갈 거야. 만약 고속도로 이용 도중 차 바퀴에 구멍이 뚫린다면 어쩔 수 없어. 갓길에 차를 세우고 너의 마지막을 기다려. 이곳에서 의지할 건 너의 차뿐이야. 이 말밖에 할 수 없어서 미안해. 가끔 도로에 너를 기다리고 있을 수 있어. 그럴 때는 최대한 고개를 숙인 채로 주행해. 너의 머리만을 노릴 거야. 반대로 머리가 보이지 않으면 공격하지는 않아. 고속도로 중간중간마다 톨게이트가 있을 거야. 그럴 때는 자연스럽게 무시하고 지나가. 내 경험상 톨게이트를 그냥 지나갔다고 아무 문제는 없었어. 대신 톨게이트를 지날 때 톨게이트 직원이 뭐라 말해도 절대로 대답하거나 반응하면 안 돼. 알겠지? 이게 제일 중요한 수칙이니까 꼭 집중해. 사이드 미러로 검은색 안개가 몰려오는 게 보인다면 너가 할 수 있는 모든 힘을 다해서 도망쳐. 검은색 안개는 이 세상에 운전하는 놈들도 두려워하는 것이니만큼 절대로 그 안개에 붙잡혀서는 안 돼. 붙잡히면 어떡하냐고? 그거야 나는 안 잡혀봐서 모르겠지만 그 결과는 끔찍하다는 것만은 알아. 그러니까 절대로 검은 안개에 잡히면 안 돼. 아무리 운전길이 지루하더라도 라디오를 들으면서 가지마. 너의 기존 세계에서 이쪽 세계로 넘어오는 과정에 이미 라디오는 손상되었고, 손상된 라디오를 듣는 것은 너의 귀를 스스로 막는 것이나 다름없으니까 절대로 라디오를 틀지 마.
간혹 라디오가 자동으로 켜질 때가 있어. 그때는 라디오가 저절로 끝날 때까지만 숨을 참고 있어. 그리 오래 걸리지는 않을 거야. 조금만 참아. 숨을 참는 고통이 사지가 찢기는 고통보단 나을 테니까. 고속도로 이정표를 너무 자세히 보지 마. 만약 고속도로 이정표에 지금 화면에 보이는 글을 보았다면 클락션을 네 번 연속으로 울려. 그것들은 소리에 민감하니까 곧 있으면 도망칠 거야. 고속도로에 간혹 어린아이들이 나타나서 너를 향해 손을 흔들 때가 있을 거야. 그럴 때는 너도 같이 반가운 미소와 함께 손을 흔들어줘. 그 친구들은 외로움을 많이 타니까 나타날 때마다 친한 척 해줘. 인사해줬다고 나쁠 건 없어. 고속도로에 갈림길 같은 거는 없어. 만약 오른쪽 왼쪽 양갈래 갈림길이 나온다면 무시하고 직진해. 단지 그건 너의 환각일 뿐이고 너가 직진하는 순간 그 갈림길은 사라지고 원래 고속도로가 나올 거야. 만약 너가 직진을 했는데도 갈림길이 남아있다면 행운을 빈다. 넌 적암시로 향하는 도로에 진입한 거니까. 거기는 여기보다 더하면 더했지 쉽지는 않을 거야. 거기서도 안전수칙 비슷한 거 있으니까 잘 보고. 차 천장 위에 무언가가 너를 지켜보고 있다는 느낌이 든다면 무시해. 절대로 확인하려고 하지 마. 만약 썬루프가 있다면 절대로 썬루프를 열어서 확인하려고 하지 마. 그냥 동물이 올라갔다고 생각해. 그게 너의 정신건강에 좋을 거야. 간혹 이곳을 탈출할 수 있다는 소문이 있어. 그 소문은 다 거짓말이니까 믿지 마. 그 소문의 출처가 명확하지 않을 뿐더러 이게 거짓인지 아닌지조차도 모르잖아. 그저 너가 여기서 할 수 있는 것은 수칙을 따르는 것뿐이야. 만약 더 이상 삶의 의지가 없어지면 아래에 적힌 번호로 전화해.
전화를 건 즉시 최대한 빨리 우리가 찾아갈게.
여기까지가 여기서 지켜야 될 안전수칙들이야. 물론 처음에는 이 모든 게 이해가 안 될 거고 혼란스러울 거야. 나도 처음 여기 왔을 때도 그랬거든. 하지만 꼭 이 수칙서들은 다 지켜주길 바랄게. 내 말 믿지?